길이 칭송하며 하느님의 힘을 영원히 기억하리라.
그대는 우리 결의 큰 자랑이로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나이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 왕좌를 그분에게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 반갑습니다.
참 예수님.
오늘 이렇게 보니까 처음으로 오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예, 처음 오셨죠?
네.
예, 어디서 오셨어요?
삼각지 성당.
아, 삼각지 성당이요?
네.
예, 제가 작년 3월에 갔었죠.
예, 예.
예, 아, 이렇게 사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보면 이제 오실 시간들이 없으니까 못 오시는데, 그래도 좀 삼각지면은 그래도 좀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내비를 잘못 봐가지고 빙빙 돌고요. 여기 와가지고 또 어딘지 몰라서 한참 헤매다가 오셨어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그래요. 예.
안내해주는 분도 없고 사람도 안 보이고 이래가지고 와서 또.
맞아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가족적이잖아요. <laughs> 안내 봉사자 이런 게, 예, 없기는 해요. 그래서 사실 마음으로 늘, 늘 그게 거북하고 죄송한데 쓸 사람이 없으니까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뭐 날도 추운데 고생하셨어요. 또
주한일동에서 인천.
인천에서요.
네.
예, 멀리서 오셨네요.
주한일동.
근데 찾아오는 건 한 번에 찾아오셨어요.
아니, 처음이에요, 오늘.
처음이라서 좀 헤매셨어요.
아, 물어봐서 알아요.
물어봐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예, 하여튼 두 분 또 이렇게 처음 오신 분들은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래요. 환영하고요. 또 이렇게, 오늘 이 시간이 은총의 시간, 주님 안에서 좋은 추억의 시간이 되기를, 예, 기도드립니다. 오늘, 그래, 우리 모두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예수님께 정말 감사한 마음 가지고, 이 새해를 주신 주님께 감사한 마음 가지고 찬미와 영광 드리면서 함께 시작하도록 합시다. 그래요. 주님께 찬미와 영광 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자, 올해 새해에는 뭐 많은 분들이 다 이렇게 꼭 덕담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무슨 해다 무슨 해다 하는데 저는 다른 말씀 드릴 거 없고요. 무슨 양이며 말이며 뱀이며 호랑이며 용이며 다 그 띠 정해놓는데 다 결국은 다 하늘 아래 예수님, 다 하늘이신 예수님 아래에 있는 거니까 저는 그냥 어제나 오늘이나 내년이나 다 예수님의 해예요. 저는. 예. 이제 앞으로 저는 무슨 띠냐 물어보면요, 예수님 띠라고 그럴 거예요. 그냥 미쳤다 쳐다봐도, 예, 예수님의 해고 예수님 띠예요. 저희는 무조건 다. 예. 그래서 다른 거 말고 예수님을 그냥 가득 안으십시오. 그냥 그런 해가 되십시오. 예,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는 올해 희년, 25년 이제 희년을 지내는데 희년 자체가 기쁨의 의미가 있지만 사실 모든 것이 다 원래로 돌아가는, 예, 그래서 노예도 다 해방시키고, 본래 희년 그 구약 성경 보면요, 노예도 그래서 해방시켜주고, 땅도 건드리지 않고 수출들도, 예. 그러면서 모든 걸 원상태 처음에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그 상태로 두는 것이 희년의 어떤 그 원래 또 의미이기도 해요. 즉 원래의 질서를 회복한다는 거죠. 처음에 창조하신 그 질서를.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주님과의 질서가 내 영혼 안에서부터 회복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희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교회가 올해는 특히 걷고 있는데, 교황님께서는 로마서 5장에 몇 절이더라? 5절인지 몇 절인지 절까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5장에 보면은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이게 올해 교황님께서 내신 희년 주제 성구예요. 그래서 주님께 희망을 걸고 가면서 그 희망 안에서 우리가 주님을 정말 더 많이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한 개 말씀 나눌 건데요.
사실 제일독서는 인간이 원죄를 짓고 인간의 원죄가 정말 지어지고 탄생하는 그 모습을 담은 게 오늘 제1독서 말씀, 창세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루카복음은 그 원죄가 회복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사실은. 그거에 관한 복음을 듣는 거예요. 희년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는 복음인 거예요, 결국은. 흩어졌던 질서, 인간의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 인해서 흐트러진 질서가, 죄로 인해서 타락해지고 흐트러진 그 질서가 성모님의 이 예수님을 탄생을 받아들이면서의 이 순종으로 인해서 다시 원래 모습으로 질서가 회복되는 순간에 역사적인 우리 두 성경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참 저는 오늘 제1독서 말씀 잠깐 같이 볼 텐데요. 3장 9절에 10절, 9절과 10절에 이제 열매를 따먹은 뒤에, 선악과를 따먹은 뒤에 하나님 부르세요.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근데 대답을 이렇게 해요. 동산에서 당신 소리를 듣고 제가 알몸이기 때문에 두려워 숨었습니다. 이 말씀을요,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동산에서 당신의 소리를 듣고 제가 알몸이기 때문에 두려워 숨었습니다. 두렵단 말이 나와요. 이게 죄 상태에 있으면 크게 일단 첫 번째로 오는 첫 번째 현상이에요. 하느님이 오시면 죄 많은 인간은 하느님이 두려워요. 죄인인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게. 죄의 상태에 있는 나의 모습의 본성이에요. 예. 두 번째로는요, 주님께서 부르실 때 불순종한 인간은요, 사실 내가 무화과, 여기 보면 3장 이 앞절에, 오늘 독서 앞절에는요, 선악과 따먹고 난 뒤에 눈이 열려서 제일 처음에 한 일이 뭐냐면요, 알몸인 걸 알게 되고 부끄러워서 무화과 나뭇잎으로 막 가렸단 말이에요. 덕지덕지 막 옷을 엮어서, 가지를 엮어서 이파리로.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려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한 사건. 그러니까 옛날에 순종하고 질서에 따라 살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예. 알몸이든 말든 그게 부끄럽지도 않았고 그냥 하나님 안에서 늘 행복했어요. 여기가 천국이었어요. 예. 그 질서 안에서 죄 없이 기쁘게 살아가면서 하루하루를 보냈어요. 근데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그 자유의지가 선을 넘어버린 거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거를 앞서버렸어요. 선을 한 개를 뛰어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질서에서 내가 질서를 세운 첫 번째 사건이 선악과 사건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실 여기서 좀 더 생각해 볼 건 뭐냐면, 우리는 내가 마음대로 결정하는 거를 당연하게 여기거든요. 근데 우리가 정말 하느님을 믿고 있다면 여기서부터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저도 요즘에 그런 영적 투쟁을 하고 있고 스스로가. 예. 과연 내가 내 스스로 정한 것이 옳은 것이었는가, 근본적으로. 예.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많이 하느님의 뜻을 알고자 하고 그 뜻을 앞지르지 않기 위해서 하느님이 주인 되는 삶을 살고자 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가의 문제거든요. 뭐 어때, 내 자유의지 있고 뭐 내가 결정하면 되지, 뭐 하느님이 뭐 얼마나 뭐 그렇게 하느님이 우리를 막 감시하시는 분인가? 감시하고 막 혼내시는 분인가? 이런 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 영혼의 자세를 묻는 거예요. 나의 자세. 나는 이미 하나님을 앞질러서 하나님을 내가 막 끌고 오려고 하지 않는가? 이 문제를 저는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근데 오늘 독서 말씀에서 정말 중요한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이렇게 순서가 바뀌다 보니 하느님이 주인이 아니라, 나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내 주인이고 하느님을 끌고 가려다 보니 생기는 문제 중에 하나가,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거랑 달라지면 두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뜻대로 하는 게 하느님의 보호하심과 그분의 함께 하시는 가장 좋은 길인데, 가장 완전한 길인데, 그게 불완전해 보이고 그게 그렇게 하면 뭐 안 될 것 같고 내 자신의 모든 것이 다 망가질 것 같은 두려움이 드는 거죠. 이게 두 번째 상태예요. 이 대답의 의미예요. 사실 나는 벌거숭이고 나약해 빠졌는데 내가 기껏 무화과나무 다 아무리 다 만들어서 입어도 결국 의지할 건 그 무화과 나뭇잎밖에 없는 거거든요. 가지랑. 그러나 내가 알몸이어도 하나님이 내 안에 나의 삶의 주인이고 우리 모든 것의 주인이라면 그 자체로도 아무것도 보호할 게 없어도 이미 최상의 보호를 받고 최상의 길을 걷고 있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거거든요. 내 주변 상황이 불안해도, 내 주변 환경이 전쟁통같이 힘들어서 불안해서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도 안 일어나거든요. 예. 근데 그게 안 받아들여지는 상태인 거지요. 그러니까 두려워 숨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막상 하나님이 부르고 찾을 때 난 내 걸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이 상태가 원죄의 그 죄 상태에 놓여있는, 원죄를 통해서 죄 상태에 놓여있는 우리들의 비참한 모습인 거예요.
예. 근데 오늘 복음에서는 아주 반대의 일이 일어나요. 저는 성모님을요, 어떻게든 붙잡고 따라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분의 신앙을요, 모든 신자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권하는 건요, 이분은 어떻게 해서 본받아서 따라가야 돼요. 예. 예수님의 어머니시지만 예수님의 어머니란 자격이 그냥 주어진 게 전 아니라고 봐요. 예. 바로 오늘 제일 마지막에 1장 38절 제일 마지막 말씀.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이 한마디가 저는 이렇게 그냥 묵상할 때마다 요즘 그러거든요. 성모님, 당신은 어떻게 이 말씀을 이렇게 편하게 하셨지요? 당신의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건데, 당신이 생각했던 결혼이 있었고 약혼자가 있었으며 당신이 그리던 삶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어느 날 밤에 가브리엘 대천사가 와서 송두리째 바꿔놓으셨는데 어떻게 이 고백을 그토록 편하게 하십니까? 원죄 없이 깨끗하고 선한 사람의 모습이 보여주는 전형, 그러니까 진정한 참된 믿음을 지닌 자가 보여주는 전형인데 우린 이걸 어떻게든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성모님은 한 가지 분명히 아신 거예요. 원죄 없이 깨끗하게 보호받으시면서 하느님의 모상, 정말 하느님의 모상 그 자체였으니까요. 아무리 나이가 이 당시 소녀였고 나이가 어렸어도 한 가지 명확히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면 다 책임져 주시고 가장 안전해. 저도 미친 듯이 치열하게 매일 싸우지만 이게 알면서도 안 돼요. 사실은 정말 어려워요. 근데 기도해 나가는 가운데 분명하게 깨닫는 건, 점점 깨달아가는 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들어가는 것이, 순종하여 들어가는 것이 가장 안전한 것이다. 함께 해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로 마음 먹으셨기 때문에 말씀하신 거예요. 성모님에게도 모든 걸 다 보장해 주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보면요, 천사가 와서 말씀하시죠. 보라, 네가 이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에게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영원히 다스리고 끝이 없을 나라래요.
그럼 뭐예요? 내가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잘 커서 영원 무궁토록 다스린다는 거예요. 예. 여긴 뭐예요? 이게 뭐가 약속된 거예요? 안전이 보장된 거예요, 사실은. 예. 내가 다 하나님이 친히 알아서 다 해줄게. 사실은 우리에게도 그렇게 올 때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모습 보이고 있는 거죠. 내가 이렇게 해서 했는데 하나님은 날 불러서 이렇게 하려는데 난 거기 따라가기가 싫은 거예요. 억지로 대답하고 나오면서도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되고 무섭고. 예. 그게 우리들 모습이라는 거예요. 현실이고. 근데 이거를 정말 주님의 이름을 믿고 깨고 예, 여기 있습니다. 그러고 나오는, 예. 그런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요청하시는, 성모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시고 예수님 품고 세상에 예수님 낳으셨어요. 근데 우리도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부르심 속에서 그걸 순종할 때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잉태되는 거예요. 그리고 때가 되면 그 일이 이루어져서 세상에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고 세상에 그 예수님을 다 알아보게 되는 거죠. 그 예수님의 모습은 사랑으로 사랑의 열매가 될 수도 있고 기쁨의 열매가 될 수도 있고 평화의 열매가 될 수도 있고 많은 이에게 위로와 치유, 그 모든 것들을 다 주는 온갖 좋은 주님의 성령의 열매가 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모두 이제 성모님, 또 다른 성모님이 돼서 예수님을 낳을 수 있도록 주님께 굳게 희망을 두고 그분을 굳게 믿으면서 앞으로 나아가도록 합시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